쌀 보관 필수템, 밀폐 방습 기능으로 쌀을 안전하게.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LINSHU 원터치 쌀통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거 디자인부터 진짜 깔끔하네. 화이트톤의 둥근 디자인이라 주방 인테리어에 완전 찰떡임. 게다가 버튼 한번 누르면 정확한 양의 쌀이 툭 나와서 손 안 더럽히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잖아? 밀폐력도 짱이라 벌레 걱정 없고 쌀도 신선하게 보관 가능함. 10kg까지 넉넉하게 담을 수 있어서 대가족도 문제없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생활백서 원터치 계량 쌀통 12kg이 너무 좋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거 진짜 편리하네. 버튼 하나로 쌀 한 공기 딱 계량해주고 실리콘 링 덕분에 밀폐력도 짱임. 습기 제거제까지 넣을 수 있어서 쌀벌레 걱정 안 해도 됨. 전면 투명창으로 남은 쌀량도 쉽게 확인 가능하니까 재구매 타이밍도 놓치지 않아. 깔끔한 디자인에 공간 효율성까지 완벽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